안녕하세요. 광화문교회 유성훈 목사입니다. 미국에서 손꼽히는 3명의 대학 졸업 연설이 있습니다. 2005년 스티브 잡스의 스탠포드 대학 연설, 2008년 조앤 롤링의 하버드 대학 연설, 2011년 코난 오브라이언의 다트머스 대학 졸업 연설입니다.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은 그들이 갓 대학을 졸업하는 이들에게 던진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한결같이 강조한 것은 실패의 중요성과 실패 후의 회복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세상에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를 어떻게 딛고 일어서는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멀린 캐더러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군 복무 중 치기 어린 탈영을 감행하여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분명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실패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후 그는 군종 장교가 되어 독일, 한국, 도미니카 공화국, 파나마, 베트남에서 수많은 장병을 말씀과 상담으로 그리스도께 인도하게 됩니다. 자신이 처한 실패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붙잡았고 자신과 똑같이 실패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승리하셨음을 전하였습니다. 인간의 이해력은 매우 제한적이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얼마나 큰지 도저히 간파하지 못합니다. 만약 이해해야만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절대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없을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처참히 실패한 사람 아담과 하와를 통해 하나님은 분명 당신의 아름다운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말씀에는 뱀이 여자를 유혹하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합니다. 그리고 그의 남편 아담 역시 그 열매를 함께 먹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그들에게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사람을 향한 놀랍고도 아름다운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저주를 내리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 즉 인류와 뱀의 후손인 사단의 세력은 영원히 대적할 것입니다. 그러나 뱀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명하십니다. 발꿈치는 끝부분이라는 의미로 신체 중에 별로 중요치 않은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머리는 다릅니다. 머리는 급소입니다. 머리를 밟으면 죽습니다. 결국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뱀의 후손인 사단의 세력을 멸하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구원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처참히 실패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다시 생명을 주시겠다고, 다시 소망을 주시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말입니다. 1997년 미치 앨봄이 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란 책으로 사후에 명성을 얻은 모리 슈워츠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빈민가에서 태어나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브랜다이스 대학 사회학 교수가 되었고 35년간 많은 후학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말년에 루게릭병으로 투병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생애를 돌아보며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님을 고백했고 죽음을 눈앞에 두고도 TV에 출연하여 살아있음의 소중함을 일깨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죽고 그의 아들이 돌아가신 아버지 서재에서 써놓은 원고를 발견하여 책으로 출간한 책 제목이 바로 이토록 멋진 인생이라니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날마다 실패하는 우리들의 인생이 이토록 멋진 인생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실패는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소망을 빼앗아 갑니다. 그러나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은 분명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인생은 이토록 멋진 인생인 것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 어떤 잘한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며 좋았다고 말씀하시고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우리들의 인생은 정말 멋진 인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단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의 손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토록 멋진 인생 가운데 더 멋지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